자메이카의 태양 아래 지팡이를 짚고 걷는 세 명의 시각장애인이 있습니다.
Three blind mice here and there, three blind mice everywhere, searching all around.
이들의 목표는 영국 정보원 스트랭웨이즈 중령이다. 그들은 중령의 비서마저 해치우고 비밀 문서를 챙겨 사라집니다. 오늘날 모든 스파이물의 전형이 되고 지금까지도 시리즈가 제작되고 있는 공공칠 시리즈 제일 탄 공공칠 살인번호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공공칠 살인번호는 이안 플레밍의 소설 중 천구백오십팔 년 발간된 여섯 번째 작품입니다. 숀 코너리가 제임스 본드를 연기한 첫 작품으로 제임스 본드의 숙적으로 등장하는 범죄 조직 스펙터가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공공칠 시리즈의 시그니처나 마찬가지인 오프닝의 건배럴과 메인 테마 역시 처음으로 등장하죠. 스트랭웨이즈 중령의 예정된 연락이 두절되자 영국 정보부는 난리가 납니다.
W six A Kingston, Jamaica broken contact, sir, just after they came up on routine transmission.
정보부는 즉시 카지노 클럽에서 게임을 하고 있는 남자에게 연락합니다. 연전연승을 거두고 있는 그의 이름은?
I admire your luck, Mister
Bond. James Bond.
이 짧은 문장은 현대 영화사에서 가장 강력한 정체성의 선언이자 공공칠의 시그니처죠. 공공칠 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수많은 본드걸과의 사랑 이미지죠. 매 편마다 등장하는 새로운 본드걸이 늘 화제가 되는데요.
My number's on the card.
카드게임 상대자인 실비아와도 바로 러브라인을 그립니다.
Me, given an ounce of encouragement. You never take me to dinner looking like this, James.
시리즈에서 항상 밀당을 거듭하며 관객들의 애를 태우는 머니페니와의 꽁냥꽁냥도 여전합니다.
You never take me to dinner.
머니페니 중에서도 일대 머니페니인 로이스맥스웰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그녀는 이 작품부터 공공칠 뷰 투 킬까지 열네 편에 출연했습니다. 새벽 세 시에 본드는 사무실로 출근합니다. 본드의 직속상관 M은 워라벨 따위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화려해 보이지만 첩보원은 극한 직업이 분명합니다. M은 본드의 권총 오작동을 지적하며 교체를 지시합니다.
Yes, I thought so.
베레타 사백십팔 모델은 삼백오십 그램에 불과한 경량으로 많은 인기를 끌었지만 본부 무기 담당관은 제어력이 없다며 발터 피피케이를 추천하죠.
발터 피피케이는 독일 경찰을 위해서 만든 피피 모델의 길이를 줄여서 휴대성을 높인 모델로 칠 점 육오 밀리미터 탄환 일곱 발이 들어가서 화력도 좋습니다. 이 권총은 냉전 시절 각국 스파이들이 선호했는데 저지력도 좋고 휴대가 편한 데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독일이 대량으로 시장에 풀어놓는 바람에 추적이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본드는 위기에 직면합니다. 총독 관저에서 보냈다는 운전사의 말이 거짓이었거든요. 본드는 운전사를 제압해서 배후를 캐려하지만 운전사는 청산가리가 든 담배를 물고 자살합니다. 사고 현장에 도착한 본드는 조사를 통해 사건의 실마리 몇 가지를 얻게 됩니다.
It'll stay dead. All frequencies have changed. Immediately secure this room.
침입자를 대비하는 방법은 전통 방식입니다. 가방 위에 가루를 뿌려 손을 댔는지 확인하거나 옷장 틈에 머리카락을 붙여놓아 문이 열렸는지 확인하는 방식은 요즘 영화에서는 보기 힘들죠.
Anything I can do for you?
본드가 자신을 의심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덴트 교수는 본드를 제거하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I came across this in Sloane's office.
그가 살인도구로 받은 것은 타란튤라 거미였죠. 한밤중에 잠을 깬 본드는 무엇인가 팔 위로 기어오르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런데 오래전 소설로 읽을 때 이 장면에서는 타란툴라가 아니라 왕지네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 가까운 지네가 발밑부터 몸 위를 기어 올라온다고 생각하니까 저절로 소름이 돋은 채 긴장하며 읽었던 기억이 나네요. 본드는 덴트 교수가 준 흙 샘플에서 방사능을 확인합니다.
About where your feet is, sir.
닥터노의 명령을 받은 중국인 비서는 닥터노의 부하들에게 본드를 처리하라고 알려줍니다. 여기서 car chasing 장면이 등장하지만 자동차 따로 화면 따로 돌며 아주 어색합니다. 본드 운전 장면은 스튜디오에서 찍고 실제 도로 주행 장면은 따로 찍어서 합친 거죠. 공공칠 시리즈의 성공을 확신하지 못한 제작사가 제작비를 아끼느라 생긴 해프닝이었습니다. 본드는 덴트 교수를 기다립니다.
덴트는 문을 열자마자 침대에 한 탄창을 다 쏜 후 반격을 시도하려다 본드에게 죽습니다. 전장에서는 탄창 교환이 이렇게나 중요하죠. 새벽을 틈타 쿼럴과 본드는 크랩키에 잠입합니다. 아침이 되자 본드는 해변에서 걸어나오는 허니 라이더와 마주합니다. 최초의 본드걸 허니 라이더를 연기한 우슬라 안드레스는 본드걸 중에서도 꿀리지 않는 미모와 섹시한 몸매로 많은 사랑을 받았죠. 잠시 후 본드의 침입 사실을 알게 된 경비정이 나타나 기관총으로 위협사격을 한 후 사라집니다. 본드 일행은 배를 끌고 나타난 정찰대를 나무대롱을 물고 물속에 숨어 간신히 피합니다. 밤이 되자 크랩키에 산다는 불 뿜는 드래곤이 나타납니다. 사실 드래곤은 화염방사기를 장착한 장갑차였는데 권총을 쏘며 저항하던 쿼럴은 불길을 맞고 사망하고 본드와 허니는 기지로 끌려갑니다. 본드 앞에 마침내 닥터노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One million dollars, Mister Bond.
그는 중국 범죄 조직의 회계로 일하다가 천만 달러를 횡령한 후 거대 범죄 조직 스펙터의 일원이 된 인물입니다.
You were wondering what it cost. In fact, I was.
사고로 양손을 잃고 강철 의수를 단 그는 세상이 자신의 천재성을 거절했다는 이유로 로켓 발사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Forgive my not shaking hands. It becomes a bit awkward with these, a misfortune. You were admiring my aquarium.
로봇처럼 생긴 닥터노는 소설 속의 이미지와 딱 맞아떨어지는 느낌입니다.
Yes. It's quite impressive. A unique feat of engineering.
허니와 떨어져 수감한 본드는 환풍구로 간신히 탈출합니다. 본드는 적의 방호복을 빼앗아 입고 방해전파 발사 조정센터로 잠입합니다. 방해전파를 발사하기 직전 본드는 원자로를 과부하시켜 자폭을 유도하는데요. 분노한 닥터노가 본드와 몸싸움을 벌이던 중에 냉각수에 빠지는데 그의 강철손은 계속 미끄러지며 난간을 잡지 못합니다. 평소 자랑이던 강철손이 오히려 그의 목숨을 앗아간 역설적인 순간이죠.
기지가 난장판이 된 상황에서 본드는 허니를 구출해 보트를 타고 탈출합니다. 이 장면에서 자세히 보면 닥터노의 기지가 미니어처 세트라는 것이 확연히 보입니다. 탈출은 성공했지만 기름이 떨어진 두 사람은 하염없이 구조를 기다려야 하는데요. 때마침 펠릭스가 경비정을 끌고 와서 보트를 연결하고 끌고 갑니다. 하지만 본드는 허니와의 오붓한 시간을 위해서 밧줄을 일부러 놔줍니다. 이후 시리즈에서도 결말에 자주 등장하는 시그니처가 된 장면이죠. 공공칠 시리즈에서 숀 코너리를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역대 공공칠 중 투톱을 뽑자면 로저 무어와 숀 코너리라고 할 수 있죠. 두 사람이 없었다면 공공칠 시리즈가 이 정도 성공을 할 수 있었을지 의문입니다. 이 작품은 영화의 성공을 확신하지 못한 제작자들이 제작비를 짜게 책정하는 바람에 곳곳에 원가 절감 티가 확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공칠 특유의 비밀 무기도 전혀 등장하지 않죠. 하지만 공공칠의 정체성을 만드는 시그니처들이 다수 등장한다는 데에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의 성공으로 공공칠 영화가 궤도에 올랐다는 점도 매우 중요하죠. 다니엘 크레이그의 공공칠이 산화했던 노 타임 투 다이 이후 드니 빌뇌브 감독의 연출로 새로운 공공칠이 돌아온다고 하는데 감독의 역량을 생각하면 무척이나 기대가 됩니다.